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다육이 오래간만에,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 리치쏘일 구매하는 사람들 이 염자 다육이를 이렇게 하나씩 드렸었어요. 그래서 저는 염자 다육이를 들여가지고 어떻게 심는가 사람들이 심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는 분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페트병, 냄비, 주전자 다양한 용기에다가, 전에 제가 이거 심는 모습도 보여드렸잖아요. 염자 다육이 주신 것, 이 페트병에다가 구멍이 없는 것, 이게 한 2년 된 것 같아요. 안 떨어지잖아요. 가프대요. 이 햇빛을 좀 덜 봐서 그러는데 이렇게 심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심었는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육이도 막어진데 리치쏘일로 심어도 됩니까? 많이 여쭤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예, 가능합니다. 심는 모습 계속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다시 한번 또 한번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게 페트병, 이 포카리스웨트를 끊었습니다. 좀 전에 이 포카리스웨트를 끊었는데 컵도 하나 준비했어요. 컵을 이거를 좀 오래돼서 그런가 집사람이 저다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왔어요. 컵하고 두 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후딱. 자, 이렇게 이건 발디인가요? 마커스하고 이렇게 심어 볼 겁니다. 자, 이렇게 심어 볼게요. 절반 정도 리치쏘일을 넣어 보고요. 먼저 빨리 빨리 한번 이 페트병하고 컵에다가 다육이 심는 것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이 정도 넣고 두드리세요. 내리가라, 내리가라. 많이 내려갔죠? 이 정도 가볍게 눌러주세요. 그럼 보이잖아요. 가볍게 눌러서 이것을 그대로 빼세요. 그대로 빼서, 자, 이 약간 조금 우아래를 좀 정리를 조금만 해주세요. 조금만 해주시고 약간 들어가기 좋게 그대로, 그리고 넣으세요. 쏙 한 개 딱 맞네. 그죠? 딱 맞잖아요. 조금 눌러까요? 그리고 간편해요. 여러분들 구멍 뚫린 사과화분에다가는 깔만 깔아야지 마사토 깔아야지 그러잖아요. 근데 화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재활용하세요. 화분이 안 이쁘다고요? 아이고, 요즘 환경이 안 좋잖아요. 페트병 많이 나오잖아요. 공짜로 얻을 수 있잖아요, 이것은요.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리치쏘일을 또 이렇게 놓고, 아이고 아이고, 이 빈자리 들어가야 되잖아요. 지금 약간 빈자리 들어가게 이렇게 두드리면은 이게 들어가요. 자, 이렇게 빈자리 두드리면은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드리면은 들어가잖아요. 여기 가상으로. 아니면 나무젓가락이나 좀 꼬쟁이로 이렇게 가상으로 손으로 한다든가 이렇게 오물오물 해가지고 가상으로 들어가게 리치쏘일 빈자리 이렇게 넣으세요. 빈자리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이 상태로 넣어도 되겠지만 마사토 한번 넣어 볼게요. 이쁘게.
위에 화장하잖아요. 화장. 이 농가가 안 난 거 차이가 있더라고요. 많이 물 줄 때도 좋고 보기도 좋고. 한번 이번에는 제가 마사토를 넣어본 거예요. 안 넣을 때도 있고 넣을 때도 있고 그러잖아요. 금방 하나 심었습니다. 금방. 자, 이렇게 하나 심고, 자, 이 컵에다가 한번, 일단은 컵에다가 한번 모습 보여드릴게요. 컵도 한번 이렇게 절반 정도 이 기드라는 거예요. 컵도, 자, 컵도 한번 이렇게 하고, 아이고 이게 떨어졌네. 이게 떨어지면은 버리지 마세요. 이게 하다가 떨어진다. 일부러라도 이렇게 따요. 예를 들자면은 한번 더 따볼게요. 이놈 그럼 너무나 모양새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빼고, 내가 이 심기 전에 이 포트 자체에 미리 물을 줘놨어요. 이게 물을 이 머금고 있잖아요. 물을 안 줘도 돼요. 당분간 심어놓고 물 주지 말고 이 포트 자체에 있을 때 물을 줘놓고 한참 있다가 좀 스며들면은 그때 하세요. 이것도 놓고 스며들면 하려고 저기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살짝 이것도 이거 여기가 좁고 이거 화분이 크잖아요. 조금만 정리할게요. 조금만 들어가기 좋게 밑에도 정리하고, 그리고 이 상태로 몸살하지 않게 이 상태로 이렇게 넣으면 돼요. 좀 크면은 좀 더 흙을. 쉽죠, 여러분들? 어려운가요? 화분 뭐 하신 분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햇빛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다육 같은 것도 햇빛을 충분히 잘 봐야 잘 뿌리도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이게 넣고 또 들어가라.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요. 이렇게 넣고 가운데도 넣고 들어가라. 이렇게 잡아주고 또 이렇게 하면은 들어가라, 들어가라. 좀 눌러주세요. 안 들어가면 또 들어가라. 이렇게 두드리세요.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금방 여기서 따낸 것을 이 상태로 그대로 위에다가 올려놓아 보겠습니다. 뿌리 내리게 이렇게 이제 지가 뿌리 내리게 그럼 한번 위에다 그냥 올려놓으면 나중에 뿌리 내릴 거예요. 나중에 뿌리가 내리고 새순이 나오면은, 뿌리가 내리고 새순이 나오면은 여러분 앞에 또 올려드릴게요. 자, 컸다. 빨리 지금 이 컵하고 막아졌습니다. 리치쏘일 넣었습니다. 이러한 다육이 할 때는 여러분들 10리터 있으면 돼요. 리치쏘일 10리터짜리 하나 있으면은, 10리터짜리 하나 있으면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자, 여러분들 반려식물 다육이도 다양하게 컵과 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